충남 서산시 음암면 탑곡리에는 박첨지놀이라는 인형극이 있습니다. 오늘 초대 손님은 스스로 박첨지가 돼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분입니다. 박첨지놀이보존회 이태수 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충청남도 무형문화재 제26호 서산 박첨지놀이 보존회장을 맡고 있는 이태수라고 합니다.
자, 이제 박첨지놀이 전수조교시죠. 예. 앞으로 이제 보유자도 올라가셔야 되고, 예. 근데 이제 박첨지놀이를 아는 분도 많지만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렇겠죠. 이게 이제 옛날에 이제 그 전통 민속놀이다 보니까 이제 그 관심도가 떨어지죠. 이제 옛날에 이제 민속 그 문화재이기 때문에 그 아시는 분도 많이 알지만 이제 무형문화재가 된 지 20년 이상이 됐는데도 아직 이제 서산 시민들조차도 모르시는 분이 이제 많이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자, 그 인형 좀 한번 보여주시죠. 어떤 분이 박첨지인가요?
요거는 <laughs> 박첨지 큰 마누라.
아, 큰 부인, 예, 정실 부인이시죠.
요거는 이제 박첨지 예.
그 주인공 박첨지, 문제의 박첨지시군요.
예, 예.
예.
<laughs>
<laughs> 자, 그 박첨지 놀이의 내용이 어떤 건가요?
아, 박첨지 이제 인형극 내용은 옛날 양반사의 모순을 욕은 할 수는 없고 이제 인형극을 통해서 이렇게 풍자한 민속 전통 인형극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제 서민들이 즐겨하던 그렇죠. 인형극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양반을 풍자했던 거니까.
그렇죠.
아, 그럼 뭐 당시에 옛날에 뭐 양반들이 득세했던 때니까 대놓고는 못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대놓고 욕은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인형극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푸는 거죠. <laughs> 대리 <laughs> 인형극을 직접은 못하고 인형극을 통해서 이제 해학적으로 이제 재밌게 이렇게 욕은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인형극을 통해서 그렇게 풀어낸 거죠.
주요 내용은 스토리는 어떻게 되나요?
그 스토리는 이제 그 박첨지가 이제 주인공이 돼서 팔도 유랑을 하면서 그런 이제 일들을 이제 풀어 나가면서 양반사에도 이제 그렇게 뭐 평양감사 꿩사냥 나가는 장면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이제 조롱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 나중에는 이제 평양감사가 죽고 그러면 또 이제 뭐 상제가 나와서 이제 술 취한 상제가 <laughs> 나와서 이제 찾는 장면 이제 그렇게 하면서 그게 이제 조롱하는 거죠. 이제 상여를 술 취해 갖고 이제 잊어 먹는다는 건 이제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걸 이제 큰일 나는 건데 그걸 이제 인형극을 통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스토리를 이어가고 나중에는 이제 마지막 쪽에 가서 이제 절직호 이제 안 못 보는 이제 그 소이경 봉사를 이제 눈뜨게 이제 하면서 이게 이제 재밌게 마지막을 멋있게 이제 끝나는 거죠.
대단한 일이죠. 예.
소원을 빌면 또 이제 이렇게 모든 게 이루어진다 해서 절직호 안 못 보는 소이경 이제 눈도 뜨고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제 복합돼 있어요.
그럼 주인공인 이 박첨지가 조롱을 하는 입장인가요? 아니면 조롱을 받는 입장인가요?
조롱을 하는 입장이죠.
하는 입장이시구나.
예.
아, 멋있는 분이시네요.
그렇게 이제 같이 혼자 하면 그러니까 여기 이제 캐릭터에 이제 뭐 처남이라든지 무슨 뭐 홍동지 이제 길 닦는 장면 이제 평양감사가 이제 꽁사냥을 나온다 하면 이제 길을 닦아야 된다.
예.
이제 큰일 나니까 이제 꽁사냥 나오면 이제 말 타고 막 하는데 넘어질까봐 이제 그 길을 닦는데 이제 그 연장을 놓고 이제 배꼽 밑에 연장으로 닦아라 이제 해서 그렇게 이제 조롱하는 거죠. 여러 이제 등장인물이 나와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권력 있는 사람들의 그 득세는 대단했나 봅니다.
그렇겠죠. 지금보다 이렇게 뭐 첩을 얻고 살고 지금에는 이제 감히 안 되는 일이지만 옛날에는 이제 뭐 여러 이제 첩을 거느리면서 양반들이 이제 되게 이제 득세하던 시대죠. 힘의 파워가 있던 시대.
자, 그럼 박첨지놀이 보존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거기 회장이시기도 하고 이 단체의 뭐 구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예. 구성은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무형문화재 이제 되기 전부터 이제 주연산 이제 외할아버님께서 마을에 이제 이 그걸 이제 전파하면서 아직까지 이제 제가 이제 외손자로서 이제 이어나가고 있는데 뭐 하여튼 인형극이 이제 마을 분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그게 아주 큰 특색이죠.
예, 전국에서는 이제 찾아볼 수 없는 무형문화재 지정 종목에서는 아주 특이한 사례라고 그래요.
예.
예. 그 점이 이제 조금 자부심을 갖고 마을 분들이 지금 보존해온 현황은 지금 80 이상 되신 분이 3분, 그리고 이제 70대 1분, 그리고 이제 60대 1분, 그리고 이제 50대가 지금 4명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그게 이제 그 남녀노소 이제 이렇게 되면서 여성 회원분들도 4분, 남자 회원분도 이제 5분인데, 그게 이제 어우러지면서 이제 어르신도 있고 좀 젊으신 분들도 이렇게 있으면서 지금 9명이 이제 활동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뭔가 이렇게 안정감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또 나이 드신 분들만 또 돼 있으면 조금 뭔가 좀 위기감도 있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마을 분들도 이제 관심이 있고 이제 지정되면서 이제 전수관도 짓고 그러다 보니까 모두들이 이제 관심 있고 이제 젊은 분들도 이제 뭔가 하고 싶어 해요. 관심도 있고. 예.
자, 금방 거론하셨듯이 박첨지 놀이하면 주연산 선생님과 그 선생님의 제자분이신 김동익 선생님 얼마 전에 작고하셨죠.
그렇죠.
그 두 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 인연은 주연산 선생님은 외할아버지시고 그 주연산 선생님한테 사사받은 게 김동익 선생님이시고.
이게 두 분 관계는 이제 김동익 회장님은 이제 마을 이장님을 또 오래 보셨어요.
아, 맞죠. 이장님.
예. 그때 이제 뭐 TV 영화 없던 시절에 이게 이제 되게 이제 활성화가 됐다가 이제 TV 뭐 나오면서 뭔가 이제 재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뭐 마을에 이제 자주는 안 했지만 마을 이제 추석 명절 그때 하고 또 이제 일 이제 뭐 같은 거 다 심어놓고 좀 한가할 때 이렇게 하던 놀이인데, 옛날에 이제 보면은 마을마다 이제 농악도 있고 뭐 다 있었잖아요.
그렇죠.
농요도 있고. 근데 이제 다 사라져 갔는데 우리 마을만 이상하게 이제 그 농악도 잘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인형극까지 이제 같이 이렇게 하니까 이제 뭔가 이제 어우러지고 그렇게 하면서 뭔가 이렇게 침체가 됐었는데 뭐 이제 조금 위기도 있었죠. 이게 이제 사라져 갈 위기도 있었는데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마을 그 김동 이장 회장님이 이제 이장을 보셨을 때니까 이거는 이렇게 좀 안타깝다. 우리가 계속 이거를 유지해야지 이게 이제 마을 놀이니까 계속 이제 계승하자 해갖고 이장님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우리 외할아버님하고 이제 그런 관계가 순조롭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배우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방송 타면서 뭐 2000년대 이제 무형문화재도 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뭔가 매스컴도 타고 오면서 이게 더 이제 활성화가 된 거죠. 지금까지 이렇게.
회장님도 어렸을 때 코올레게 시절부터 이 박첨지 놀이를 보면서 자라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외할아버님 하실 때 이제 그런 냇가, 이제 여름에 거기다 이제 막 쳐놓고 밤에, 낮에는 이제 일어나고 바쁘니까 이제 밤에 이제 횃불 켜놓고 그 이제 어머니 이제 등에서 그걸 보던 이제 기억이 <laughs> 아직도 생생합니다. <laughs>
자, 요즘이야 뭐 비디오 게임에서부터 해서 스마트폰도 있고 TV도 있고 볼거리가 많은데 그 당시에는 볼거리가 거의 없었던 시절입니다.
그렇죠.
그 어린 시절에 봤을 때 재미가 있으시던가요?
재미보다는 이제 뭐 어머니 등에 업혀서 보던 나이가 이제 3살, 4살 때니까 뭐 구렁이가 이제 홍새, 새 잡아먹는 장면, 그런 장면이 무서워갖고 어머니 등에 이렇게 숨었다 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보고 이제 그랬던 기억인데 내용은 이제 모르고. 예, 그게 이제 신기해요.
그때 또 커서는 어떠셨어요? 청년 뭐 돼서는.
커서 이제 보면은 이제 어르신들이 참 어려운 거를 우리한테 물려줬구나. 예, 뭐 인형을 만드는 그런 소품 제작이라든지 뭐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뭐 우리 마을 그 보존 회원들이 이제 박을 이용하고 또 뭐야 오동나무, 가벼운 나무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인형들이 이제 만들어진 거 보면서 이제 좀 신기도 했고, 그거 가지고 이제 인형극을 하고 그 속에서 이제 뭐 인형들이 이제 기교도 부리고 눈도 뜨고 하는 장면을 보면서 하여튼 대단한 거를 우리 이제 마을 분들한테 이렇게 물려준 거에 대해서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감사하고, 예, 하여튼 그렇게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르신들이.
그럼 지금 이제 활성화를 위해서 마을 주민분들이 보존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실 텐데 뭐 1년에 뭐 공연 같은 거는 몇 번 하세요? 그동안에 있었던 좀 상황을 설명해 주신다면.
우리가 이제 뭐 전수관을 이제 지면서 더 이제 활성화가 되고, 우리가 이제 또 시에서 이제 주는 사업만 가지고는 또 이제 만족하지 못해서 뭐 문화재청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전수관을 지어놨으니까 뭐 활성화 사업이라든지 이렇게 하면서 코로나 오기 전에는 우리가 한 30회 정도 1년에 예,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그 제가 보니까 자료를 찾다 보니까 뭐 체험 형식으로 아이들한테 해주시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맞춤형으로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박첨지 놀이가 전 과정이 한 50분 정도 걸리는데, 예, 다 보여주면 이제 지루해하고 하니까 <laughs> 재미난 장면만 이제 골라서 보여주고, 직접 이제 어린이들한테 인형놀이를 해볼 수 있게 우리가 이제 대본을 재미난 장면만 이렇게 해서 직접 인형극 체험을 하면 되게 재밌어하고 좋아하고.
반응이 좋던가요? 요즘 아이들도?
그러면 잘해요.
아, <laughs> 예.
그리고 잘해요. 그리고 인형극 이제 다 체험을 하면 이제 뭐 풍물 체험도 하고 박바가지 이제 조롱박에다가 이제 그림 그려서 이제 직접 그림도 그려보고 이제 머그컵에다가 이제 전사지 거기에다 그림 그려서 나만의 이제 머그컵을 만들어서 이제 가지고 가는 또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뭔가 이제 자기 작품을 그려서 이제 집에 가지고 가니까 이제 기억에도 남고 전수관에 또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이제 또 관심거리가 되고 이제 어린이들까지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또 체험 프로그램 다양하게 하니까 인형극만 보여줘 갖고는 안 되니까.
그렇군요. 제가 마을에 전에 한번 가봤을 때 마을 곳곳에 탈이 있더라고요. 그게 다 주민분들이 직접 만드신 건가요?
그렇죠. 이제 보존 회원분들이 다 이제 그림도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뭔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laughs> 정겹게 그렇게 이제 인형을 걸어놨죠.
다들 오래 하셔서 그런가 솜씨가 좋으시더라고요. 예. <laughs> 그 인형, 단순한 인형이지만 그 표정이나 그런 게 재미있고 살아있고 그러시던데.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시대가 변하면서 전통 문화들이 이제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박첨지 놀이보존회도 이제 고령화란 복병에 마주쳤는데, 자, 이런 문제를 타개하기 위해서 어떻게 좀 대책들을 세우고 계실 텐데,
뭐 대책보다는 이제 앞으로 이제 저도 이제 뭐 10년 후에 뭐 15년 후에 20년 후에 이제 과연 우리 마을 사람들로만 이렇게 계속 이어져 갈 수 있을까 저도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젊은 분들도 이제 관심 있고 하니까 앞으로 한 20년 이상은 이제 마을 분들로는 이제 이어져 갈 수는 있는데 그 후에는 이제 저도 이제 장담하기는 <laughs> 어려운데 이제 서산시 이제 전체가 지켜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떻게 보면은 수백 년 동안을 그 한 마을 주민들이 전통을 이어왔다는 게 대단한 역사긴 한데, 이제 또 이제 그거를 또 계속 유지하려다 보니까 어려움에 봉착하신 거네요. 아. 자, 그럼 이제 박첨지놀이를 많이 이제 박첨지놀이가 발전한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앞으로도 한 단계 더 발전을 하려면 새로운 시도도 필요할 것 같은데, 전에는 뭐 회장님께서 세계 인형극 놀이요? 뭐 그런 것도 구상을 하고 계셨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전수관도 이제 크게 지어졌고 전용극장처럼 지어졌어요. 인형극 하기엔 최고 좋은 전수관인데 거기에 이제 머무르지 않고 만족할 게 아니라 서산에 이제 인형극이잖아요.
예, 예, 예.
서산 박첨지놀이 인형극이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서산 이제 지자체에서 더 관심을 가져주고 축제를 좀 키워서 뭔가 이렇게 또 우리는 사실 인형극만 할 줄 알지 홍보라든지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시나 그런 데도 관심 가져주고 하면은 뭔가 이제 남다른 축제가 서산에 이제 세계 인형극제 이제 민속 전통 인형극제를 서산에서 하면은 되게 이제 홍보도 되고 관심도도 높아지고 전국에서 이제 유일하게 민속 축제는 서산이 될 거라고 저도 생각하고 계속 꿈을 꾸고 있어요. 그렇게 한번 가보려고.
그럼 혹시 관련 세계 인형극 축제 같은데 뭐 관람이라든가 참가해 보신 적도 있으신가요?
뭐 우리는 뭐 일본에 이제 그 4개국 이제 중국, 일본, 한국, 대만 이렇게 해서 4개국 하는 거는 이제 참여했는데 전통 민속적으로는 이제 서산 박첨지놀이가 조선시대 때 보는 인형극 같다. 변하지 않고 이제 다른 뭐 나라 거는 이제 상업적으로 가다 보니까 너무 발달이 돼 있다. 그러니까 보존을 잘 돼 있는 거는 서산 박첨지놀이가 최고다. 이제 그런 이제 평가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민속적으로 가면은 서산 박첨지놀이가 대표적인 세계에서도 <laughs> 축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예.
자, 그럼 박첨지 놀이가 이제 박첨지 인형이 다른 인형극에서 나오는 인물들에 비하면 단순하지 않습니까? 참 소박하고 질박한데 그럼에도 전문가분들이나 이렇게 인정을 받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이제 보존이 잘 돼 있다.
보존이, 원형대로 보존이 잘 돼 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죠. 이제 우리 게 서산 박첨지놀이는 말 그대로 막대 인형이에요. 막대 인형.
그렇죠. 단순하죠.
눈도 안 움직이고 입도 안 움직이고 그렇다고 뭐 목도 안 움직이고 손도 안 움직이는 막대 인형인데, 예, 그걸 이제 인정받는 거죠. 문화재로는 최고죠. 예, 우리가 뭐 자리에서 인정받는 것보다는 보존을 잘 하는 거에 무형문화재도 되고 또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시에서도 관심 가져줘서 뭐 전수관도 지어주고, 예, 이렇게 이제 발전된 것 같습니다. 보존을 잘해서.
그럼 인형이 단순한 대신 인형을 움직이시는 분들이 기술이 좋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단순한데 그거를 표현을 하시려면.
눈도 안 움직이고 뭐 입도 안 움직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비해서 이제 인형 놀이를 잘 해야지, 움직임을. 예.
지금 뭐 보존 회원분들은 수십 년 동안 해오신 분들이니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잘해요.
아, <laughs> 예.
<laughs>
그럼 회장님은 주인공이신가요? 박첨지를 하시나요?
이제 제가 이제 김동익 회장님 대를 이어서 이제 주인공을 박첨지를 하고 있습니다.
박첨지가 그럼 연기력이 제일 많이 필요하시겠네요.
대사도 제일 많고 주인공이다 보니까 나머지 뭐 동생이라든지 이제 단역으로 이제 나와서 한마디씩 하고 가면 되는데 이제 박첨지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가야 되니까 이제 조금 제일 그 힘들죠. <laughs>
그럼 이제 박첨지 놀이가 뭐 TV나 그런 데서 많이 방영은 됐는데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장막을 쳐놓고 그 위에서 들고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저걸 하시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무대에 막을 하나 쳐놓고 천막을, 그러니까 인형 놀이하는 사람들은 이제 관객석에서는 안 보이고 인형만 보이고, 인형을 또 이제 대화를 해주는 사람이 악사 쪽에 이제 산바지라고 있어요. 그 사람이 산바지가 이제 인형들하고 같이 대화를 하는 거죠. 말을 받아주고. 예, 산바지라는 그 뜻은 뭐 몇 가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아기를 아기 낳을 때 이제 받아주는 것도 산바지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말을 또 이렇게 받아주는 거를 산바지라고 해서 지금 명칭은 이제 산바지로 돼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러면 총 출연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되나요?
지금 9명이요. 정회원 9명. 그리고 이제 배우는 사람이 이제 또 관심 있는 사람들이 한 4명 정도.
그럼 13분은 다 현재까지는 마을 주민분들이신 거고.
그러니까 한 분이 이제 아프시다든지 뭐 돌아가신다든지 하면은 그 중에서 이제 한 명을 또 이렇게 뽑아서 다시 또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져 가고 있어요. 우리 같은 경우는.
그러시구나. 자, 그러시면은 마지막 질문은 어떻게 인형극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마지막 질문은
네, 어떻게 해요? <laughs>
주인공이시니까 박첨지는 회장님이 하고 이게 큰 분이신데, 자, 어떻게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여보게 박첨지,
에이, 얘기해봐.
세상 사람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보시게.
할 말씀. 박첨지 놀이가 앞으로 영원히 재밌게 이어나갈 수 있도록 시민들과 관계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색하네요. <laughs> 예. 자, 하여튼간 박첨지 놀이가 앞으로도 오랜 시간 계속되기를 저도 응원하면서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